오케이. 자, 두 번째 미션인 십사 번에서부터 이십사 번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은 그라데이션이고 여기에 투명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라데이션 선택하고 이쪽 그라데이션 사이드 탭 열면 얘랑 얘랑 같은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색깔을 찍으면 얘가 위치와 퍼센트가 있는데 이 퍼센트를 영 퍼센트로 하게 되면 투명해지는 것이다. 투명해지면서부터 백 퍼센트로 넘어간다. 이렇게 해서 투명도 조절까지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고요. 이따가 이런 것들을 하나 따로 만들어서 투명도 있는 것들을 도전해 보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특별한 거는 없어요. 그냥 뭐 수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면색만 방향을 새롭게 조절할 수 있다. 다양하게 일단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마름모는 중간 과정이야. 중간 과정. 알겠죠? 중간 과정 이렇게 바꾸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그라데이션의 신이 되기 바라고요. 다음 페인트 브러쉬. 자, 페인트 브러쉬는 어, 지금은 있는 거를 쓰기는 하는데 얘와 관련이 있어요. 아까 잠깐 보여줬죠, 그죠? 자, 일단 가장 많이 쓰는 게 이런 것들을 많이 써요. 사각형을 쓰는, 사각형을 쓰는데 지금 그라데이션이니까 뒤집어서, 뒤집으면은 얘는 안 되고 얘는 그라데이션이 된 거죠. 그라데이션을 일반 색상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 선에 얘를 적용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브러쉬로. 그러니까 우리가 펜 툴로 그려서, 그려서 적용을 시킬 수도 있는, 있는데, 자, 얘가 얘한테 얘를 먹이면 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점으로 표현하느냐 아니면 이런, 이런 패턴들로 브러쉬 도구로 쓸 거냐, 이제 그런 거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브러쉬를 우리가 새롭게 정의할 수 있다. 우리가 만들어서 쓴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해보시고요. 자, 다음, 음, 기울이는 게 한참 전에 있기는 하는데, 다음 기울이는 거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그럼 얘님 선택하고 회전 툴이 어디 갔냐? 어, 크기, 크기 조절을 꾹 누르면 뛰쳐나오고요. 기울이는 도구 선택하면 되고, 자, 여기도 포인트는 뭐냐면 요 포인트점 있죠. 얘, 얘 축으로 돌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움직이려면은 Alt 클릭, Alt 클릭 하면 얘가 이동하면서 얘가 만들어지죠. 자, 삼십 도 한번 미리 보기 할게요. 삼십 도 돌리면 이렇게 되는구나. 어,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복사를 하면 하나가 더 생기는 거고, 확인을 하면 그렇게 이동되는 거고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건 전체가 안 움직였죠. 왜냐하면 얘만, 얘만 대상을 삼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걸 대상으로 삼느냐라고 하는 것이 일 번, 선택이 중요한 것이 일 번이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해서 요만큼만 잡으면 얘만 조절이 돼. 얘만. 근데 이렇게 선택해서 다 잡았어. 그러면 얘 빼고 얘는 가야지. 그러면 얘가 대상이 된다. 요거를 기준점으로. 항상 이 기준점은 Alt 누르고 바꾼다. 음, 사십오 도 비틀어서 미리 보게 하면 얘가 기준으로 비튼다. 자, 이거는 많이 해보지 않으면은 알 수가 없는 것들이에요. 자, 다음. 자, 폭작업 이. 자, 아까는 프라나리, 프라나리아? 뭐 어쨌든 물리시간, 생물시간에 나왔던 녀석처럼 됐는데, 자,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선생님이 이거 얘를 본따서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자, 이렇게 한번 하나 예시를 하고 여러분들만의 검을 만들어 봐요. 자, 검과 도는 차이가 있어요. 검은 양날이 같은 것을 일반적으로 검이라고 하고요. 도는 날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벨 때 쓰는 거고 검은 찌를 때 써요. 알죠? 여러분들 게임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아마 잘 알 거예요.
지금 처음 알았어.
어, 몰랐어? 어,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자, 봅시다. 개고 직선을 하나 만들고, 자, 그 다음에 넓이 포, 넓이 툴을 쓰는 거죠. 넓이 툴을 쓰는데, 자, 지금 한번 얘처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전체 구성을 보면 여기 볼록 튀어나왔고 들어가고, 여기 볼록 튀어나왔고 여기 들어가고 볼록 튀어나왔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볼록 클릭해서 패스 있는 거 누르 키우고, 그 다음 여기에는 쑥 들어가고 당겨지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볼록 튀어나오면 되겠죠? 볼록 튀어나오고 약간 칼스러우려면 얘가 좀 더 내려가면 좋겠죠? 그리고 얘가, 얘가 너무 좀 뭉툭하니까 확대를 해보면 아, 이렇구나. 끝점 가서 잡아당겨서 날카롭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잡아당겨주고 여기는 넓혀주고, 그러면 손잡이처럼 좀 되겠죠? 넓혀주고 얘는 당겨주고. 어때요? 칼처럼 보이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쓰면 되는데, 자, 얘가 하나의 패스잖아요. 그죠? 이 패스를 수정을 하게 되면 이 패스 따라 변형이 이루어지게 된다 라고 하는 것도 패스 따라 간다, 결과적으로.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다른 거는 검을, 검은 양날이 같다고 했잖아요. 그죠? 도는 양날이 달라요. 그런 경우에는 Alt를, 음, Alt를 누르, Alt를 누르면, 눌러서 하면 한쪽만 잡아당겨진다. Alt를 누르고 하면, 그죠? 물론 빼는 방법도 있긴 하는데 일단 너무 많이는 만들지 말고 이렇게만 일단 자기 나름대로 검을 한번 만들어 봐요. 손잡이랑. 자, 다음 스포이드가 있어요. 어, 요거는 좀 이따 하죠. 자, 요런 녀석이 있어. 내가 얘랑 복제, 얘랑 성격이 같은 녀석을 만들고 싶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럼 얘 선택하고 스포이드 선택하고 얘를 쿵 찍어. 그러면 안에 면의, 면의 속성, 테두리의 속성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블렌딩. 자, 블렌딩 여기에 소개가 되어 있어요. 오십구 페이지에 소개가 되어져 있고요. 자, 하나 예를 한번 봅시다. 자, 별 모양. 어이구야. 별 모양하고 동그라미가 있어요. 자, 블렌딩, 얘가 블렌딩 모드인데요. 봐요. 클릭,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됐죠? 그죠? 자, 블렌딩 모드 놓고 너랑 너랑 붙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형이 되어가면서 바뀌어졌죠. 여기 더블 클릭하게 되면 옵션이 나오는데요. 세 가지 옵션이 있어요. 색상. 어, 이게 원래 색을 바꾸면 색까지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런 것도 있고, 지정된 단계, 어, 오 단계씩.
이렇게 바뀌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다르게 많이 쓰는 건 지정된 거리. 아, 이게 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가는 거야. 얘를 세 개를, 두 개를 주면 가운데 두 개가 들어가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정된 거리는 거리 이십오 픽셀 포인트, 포인트만큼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확인. 자, 그런 다음에 요것도 일종의 패스이기 때문에 펜 툴로 만들어서 이동을 시키면 이 길만큼 쫓아서 바뀌게 돼요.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요런 것도 가능하다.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거 보면은 하나씩 따로따로 떨어져 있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이거 선택하고 오브젝트 확장. 그러면 따로따로 할 거냐 물어봐요. 확인. 그러면 이제 독립 개체로 바뀌는 거야. 아, 그 다음에 그룹 풀기. 그건 나중에 해도 되겠다. 만들어진 거를 내가 이제 다른 식으로 응용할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렬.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요것도 그냥 쭉 보면 되고, 쭉 보면 되고, 아, 여기는 그냥 그 관련된 내용을 한번 쭉 보면 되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고, 아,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고요. 얼라인이라고 하는데 정렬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정렬이라고 쓰여져 있죠. 네. 자, 요렇게 된 녀석이 있어. 이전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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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어. 그러면 후에 요렇게 모을 수도 있고, 요렇게 배치할 수, 이렇게 위아래로 똑같은 위치에 배치를 하고 수도 있다는 거죠. 블럭 잡고 정렬에 들어가서 얘를 해도 되고 얘를 해도 되고 각각의 성격에 맞춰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다 바뀔 거예요. 자, 펼쳐서 요거는 같은 간격으로, 아, 요거는 같은 간격으로 배치를 하는 거고요. 요거 고치면 됐죠? 각각 해보면 됩니다. 여러 개 해보기 바래요. 자, 요거는 정말 중요한 거, Pathfinder. 같은 녀석을 다양하게 다 해본 거예요. 자, 봐요. 사각형하고 동그라미 있어요. 사각형하고 동그라미 두 개 선택하시고 여기 옆쪽에 Pathfinder라고 하는 녀석이 있어요. 첫 번째 거는 이거 더하기 한 거야. 그러면 한 녀석이 되는 거야. 다음에 두 번째 거 한 거는 빼기 한 거야. 그래서 앞에 거를 빼, 앞에 거만큼 빼주는 거야.
세 번째 것도 있고 네 번째 것도 있어. 세 번째 거 말고 네 번째 거가 많이 쓰는데요. 펼치면 나누기라고 하는 거 있어. divide라고 하는데 나누면 지금 안, 바, 안 보이지만 하나가 되어 있어서 이 상황에서 우클릭, 우클릭하고 그룹 풀기 한 다음에 빼면은 그만큼 찢어져요. 네. 굉장히 많이 써먹는 작업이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책을 쭉 보면은 되고요. 그래서 한번 쭉 보고요. 자, 패턴하고 순서까지만, 순서하고 글자 깨기 빠르게 할게요. 자, 동그라미 안에, 동그라미 안에, 자, 여기에 이 견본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견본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견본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에서 요런 녀석이 있어. 요런 녀석. 요런 녀석이 패턴들이거든. 자, 집어넣어 주면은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입력이 되고, 그러면 이 얘 사이즈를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서 크기를 들어가 스케일 더블 클릭. 자, 더블 클릭하고 객체 변형이 아니라 패턴 변형으로 선택을 해주면 균, 패턴이 작아져요. 컸던 녀석이 작게 들어간단 말이야. 이거보다 더 작게 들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자유롭게 변형해서 쓰는 거다 라고 하는 거고, 자, 이제 두 개 남았다. 버텨내. 어? 자, 동그라미, 사각형, 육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이 있어요. 자, 그런데 동그라미를 맨 위로 올리고 싶어. 그러면 동그라미 선택하고 이쪽, 아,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정돈, 한글로는 정돈이네요. 맨 앞으로 가져오기. 그러면 맨 앞으로 오고요. 동그라미를 이 사각형을 맨 뒤로 보내고 싶으면 맨 뒤로 보내기. 그렇게 바꿔가면 됩니다. 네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네 가지 옵션. 단축키도 있고요. 자, 마지막 글자 깨기.
자, 강영미 먼저 만들어 볼게. 지금 다들 피곤해가지고 <laughs> 이해합니다. 그래도 놓치지는 말아요. 네. 자, 강영미를 했고 폰트를 다른 걸로 바꿨어요. 자, 바꿨고, 자, 그 다음에 얘만 색깔을 바꾸고 싶다 얘기지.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Create Outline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줘야 돼. 외곽선 만들기 이제 그건데, 자, 얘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 하면 윤곽선 만들기 있어요. 폰트 없이 확대할 때 쓰는 겁니다. 윤곽선 만들기라면 다 깨져요. 그런데 얘는 한 녀석이야. 그래서 다시 얘네들을 우클릭한 다음에 그룹을 깨줘야 돼요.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글자가 아닌 상황으로 한 글자씩 뜯어져요. 우리가 타이포그래피 할 때 활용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얘만 색깔을 다른 색으로 넣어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자, 직접 변형 툴로 끝 라인들을 바꿨죠? 한번 해볼게요. 이제 지금서부터는 그냥 저거야. 그냥 조절점 있는 패스일 뿐이야. 그래서 얘 선택하고 방향키 위아래로 넣어서 바꿀 수 있고, 오른쪽 왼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 요만큼 너님 이씨, 얘도 바꿀 수 있겠죠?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피곤하겠지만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들 웬만한 일러의 기본 작업들은 다 할 수 있다. 네. 자, 한번 시작해 봅시다.
어.